요즘에 잘 안 쓰거든요.
기다려! 곧 도착한다.
자, 제가 템 세팅을 요걸로 가고,
출전.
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타겟 설정하고 1번 스킬 선마 해서 갈게요. 지금 마르가가 미드 쪽으로 갔어요. 저는 그럼 라인을 빨리 정리하고 딴 쪽에서 이득을 취할게요. 5번 때렸으면 마르가 나오겠지? 예. 자, 제가 먼저 2렙 찍었으니까 얘가 이거 거의 한 반피 정도 했을 때 올 거예요.
기습을 조심하라.
예, 우선 제가 먹었고, 마르가는 MP 관리할 필요 없죠. 자, 우선 배트맨이 왔어요. 제가 그러면 여기서 어그로를 좀 끌어볼게요.
연인과 스승 중에 선택하라.
예, 됐죠? 나이스. 킬 땄어. 그러면 칭찬 좀 해주고 저는 top 좀 깔게요.
기습을 조심하라.
예, 이제 그만와, 그만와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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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자, 작은 용.
즉결.
아, 탱크했다. 후퇴.
후퇴하라.
공격. 예. 아, 배트맨이 잘하네요. 아까 실드하고는 좀 수준이 다른 것 같아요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자, 제가 먼저 4레벨을 찍었어요. 마르가 1번 스킬 같은 경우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거리가 나쁘지 않아요.
적이 사라졌다.
날 증오하고 괴롭힌 사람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.
자, 이제는 미드 쪽을 지원해서 드래곤 쪽으로 지원 갔던 애들이 좀 빠질 수 있게 할게요.
심연의 고통 여진의
이렇게 하면 적들이 미드로 올 수밖에 없겠죠. 아, 새로 오신 분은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 다크 라인에 있기 때문에 드래곤 라인까지 가는 거는 솔직히 무리예요. 그렇기 때문에 드래곤 라인 쪽에
나도 저 빛나는 왕관을
갔던 그 적들이 다시 미드 쪽으로 돌아올 수 없게 만드는 것도 좋은 전략이에요. 제가 볼 때는. 아, 안녕하세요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아, 네, 새로운, 예, 초보입니다, 초보.
기다려! 곧 도착한다.
아, 그리고 채팅 보고서 이야기를 해도 한 15초가 걸려요. 그 delay가 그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.
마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나의 자비를 바라지.
아, 최대한 라인 정리를 하고 지금 미드 쪽을 가봐야겠다. 어우, 잘 잡았네. 적 마르가가 놀라가지고 갔을 때 전 요걸 먹는 거죠. 그럼 상대보다 저는 이제 1레벨이 앞섰고요. 지금 드래곤 쪽에 한타 벌어주고 있는데 사려야 돼요. 배트맨 가고 있어요. 예, 지금 적 정글하고 정글 이쪽으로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초선이 이쪽으로 올 필요 없이 저라면 차라리 드래곤 라인 지원 갔을 것 같은데.
움직여 보시죠.
예, 이런 식으로 하고, 어우, 이거 괜찮네. 적 정글 빼먹으면 괜찮죠? 좀 도와주고 우리 정글 클 수 있게 하고 저는 라인 복귀해가지고,
하고 괴롭힌 사람
예, 라인 방어를 할게요.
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.
지금 정글러가 잘해주셔갖고,
현실의 힘은 강력하지.
예, 배트맨이 잘해주고 있죠? 이 정도면. 예.
근데 top을 아무도 지금 못 밀고 지금 완전 대치 상태예요. 우선은 킬대는 우리가 앞서고 있는데 지금 미니언이 그 대포 미니언이 나왔어요. 예, 지금 타라가 오고 있고, 항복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들하고 함께한 첫 경기, 두 번째 경기군요. 예, 첫 경기도 승리, 두 번째 경기도 승리로 이렇게 마쳤습니다.